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또월 <laughs> 오늘도 듀얼을 해볼 건데, 오늘은 제가 생각해온 조합이 있습니다. 어, 바로 프랭크, 셸리, 레온, 이 세 가지 brawler들의 특징이 있죠. 바로 속도 삼 레벨 기어를 장착하고 있다는 거. 그래서 오늘은 초초초 스피드 조합으로 듀얼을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거의 뭐 스피드에 미쳤죠? 게다가 오늘 맵이 스피드 기어에 최적화되어 있는 맵이다. 그냥 스피드로 쫙 이렇게 옆으로 싹 타가지고 바로 딱! 딱! <laughs> 야, 이거야 이거야. 상대방 예측이 안 되거든, 속도가 진짜 빠르거든 이거. 부시 딱 타가지고 그냥 맞으면서 딱! 딱! <laughs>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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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 되냐? 이게 뭐야? 궁! 따세! 따세! 아, 따세! 트리플 킬. <laughs> 이게 뭐야? 야, 진짜 프랭크가 진짜 제대로 보여줬죠? 이번엔 셸리로 먼저 가야겠다. 헐, 에드거, 로사, 프랭크? 이거는 셸리 트리플 킬 각이 나왔다고 볼 수밖에 없지. 어쩔 수 없지. 어, 좀 아픈데? 살짝 아프긴 하지만 체력 채우고 궁 채우면 내가 더 세다. 이거야. 오케이, 이겼다. <laughs> 로사 프랭크? 그냥 뭐 셸리한테 절대 안 됩니다. 그냥 샷건 맞으면은 이렇게 조절하다가 그렇죠 해주고, 어 잠깐만, 이건 좀 아프네요. 한번 후퇴. 궁 빼주고, 어 또 맞춰주고, 맞춰주고, 오케이. 로, 이제 셸리가 이제 가드 때문에 거리 싸움도 좋죠. 어, 원거리 저격수야 이제 거의. 그리고 뭐 프랭크는 아야, 이렇게 부시 타주다가 지금 딱 붙어주면은, 어우, 오케이, 나이스. 잡아버리고. 제가 말했죠, 이거 트리플 킬 각이라고. 조합이 딱 이제 셸리한테 약한 조합이거든. <laughs> 지금 차례대로 프랭크 삼 킬, 셸리 삼 킬 했는데, 이러면 이제 이번엔 레온이 가야겠죠? 아, 근데 레온은 이순위가 좋은데 궁 때문에 레온은 좀 애매하거든 사실. 제가 유리하긴 합니다. 어차피 나와야 되잖아, 너. 나와야 되잖아. 이렇게 부시 먹어버리고 빠른 스피드로 뚫어있어. <laughs> 뭐라는 거야? 자, 일단 분신 하나 보내자. 이거는 분신 하나 보내고, 아, 아 보였다 이거. 아, 보였는데? 그럼 이런 오히려 이쪽으로. 아, 나 실수했다. 아, 이건 좀 실수했네. 일단 스피드 타가지고 도망쳐주고, 한번 빼주고.
어느 게 진짜게? 이쪽이지롱. 그냥 밀어내주고 궁 써가지고 체력 회복하면서 네모 다 빼버린 다음에 부시 먹어주기. 그러면 딱 위치가 제가 유리하죠. 그렇지. 이거 주고. 레온도 트리플 킬 가나요? 레온도 보여주나요? 아, 미안 미안 미안. 이쪽으로 튀어. 스피드 타가지고. 그렇지. 튀어주고 한번. 그렇. 이쪽. 와, 잠깐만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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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 해주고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아, 이겼다. 그렇지. 트리플 킬. 와, 스피드 삼형제. 서로의 도움 따윈 필요 없다. <laughs> 어, 그냥 서로, 서로 이제 각자 삼 킬씩 했죠. 개웃기네. 어, 서로의 도움 따윈 필요 없다 이거야? 로사, 로사라. 자, 여기쯤엔 딱 와있겠죠? 그리고 뒤로 뺀 다음에, 아씨. 아, 이건 죽었다. 도망가. 아, 이건 잘못 싸웠다. 어, 이번, 이번 판은 좀 쉽지 않은데? 음, 이번 판은 쉽지 않아, 지금 흐름이. 아, 이거, 이건 좀, 이건 좀, 힐로 버티고. 최대한 버틴 다음에 딱 궁 끝났을 때, 와, 이거 안 되네? 야, 이번 판 위기입니다. 프랭크와 레온이 무너졌어요. <laughs> 프랭크랑 레온이 무너졌어요. 와, 겨우 잡았네, 이런. 아, 쉽지 않은데? 그래도 가젯이랑 궁 있으니까 할만해, 아직은. 셸리야, 너가 보여줘. 너가 스피드 중에 짱이라는 거 보여줘. 일단은 궁을 채워야겠죠? 궁 채우고 스피드 다 들어가서 궁 딱 맞추고 딱, 딱, 딱. 어? 저기 안 죽어? 아, 나이스. 자, 이러면 또 궁 채웠고 가젯 하나 남아있으니까 슬로우 건 다음에 가젯으로 맞추는 콤보 날려버리면은 무조건 잡을 수 있다는 마인드로 해야겠죠? 아, 근데 좀 이건 좀 불리한데? 아, 어? 나이스. 궁 빼버렸다. 이러면 감사지. 저 소중한 궁을 빼버려? 넌 죽었다. 스피드 탄 다음에 바로 맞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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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셸리 트리플 킬. 오케이. 스튜. 스튜는 뭐 스튜는 뭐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그냥 가가지고 그냥 가가지고 그냥 가가지고 그냥 가가지고 가지고 구석에 몰아버려가지고 그냥 피할 데가 없지. 그냥 갈 데가 없지. 야, 이게 진짜 상대방 입장에서는 공포다. <laughs> 그냥 쭉 쭉 밀고 들어가서 잡아버리네. 이번에도 쭉 밀고 들어가서 어? 어? 어, 이거 좀 잘했는데? 서지가 좀 잘하긴 했는데 <laughs> 아, 궁 찍어버릴 줄 알았지. 바로 예측해버렸고. 오히려 궁을 안 썼으면 내가 졌을 텐데. 아닌가? 일단 대기해줬다가 지금이야. 아, 씨, 아, 이렇게 예측이 안 맞냐? 내가 운빨이긴 해 사실. 이렇게 맞추고 맞추고. 어, 잠만 잠만 제발. 핫, 아이씨, 궁을. 아, 오케이, 나이스. 프랭크 트리플 킬. 이게 보통 계속 보면은 다 한쪽이 트리플 킬 하네. 한 명이서. 뭔가 서로 도와줄 마음이 없나 본데? 스파이크라. 일단은 대기했다가 갑자기 쭉 들어가기. 도망가. 아, 이런 씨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브록한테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어. 그렇다고 쳐. 일단 이거는 무기 끊어야 돼. 이쪽 끊어서 부시를 열어주고. 아, 들켰다. 네. 그렇지. 아, 딱 걸렸고. 오우. 어, 브록 나쁘지 않네. 곰탱이 뭐야 이거. 아씨, 죽었다 이거. 으아, <laughs> 씨, 이게 뭐야. 아, 이게 뭐야. 이게 뭔, 이게 뭐야. 아, 어이없네. 에라이. 아, 이거 안 맞아? 잠깐만. 그냥 피해주고 붙어가지고. 으, 아, 저기 안 걸려. 아, 미치겠네 진짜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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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 얘가 실수했다. 그렇지. 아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아우, 이거 이번, 이번 싸움은 좀 힘들다. 치열합니다 지금. 이게 브룩 들어가니까 좀 치열해지네. 불 불은 이속 받아주면서 무빙 쳐주면서. 아, 내가 맞았네. 한 대, 두 대, 아까비. 세 대. 무조건 지금 맞춰야 돼. 아, 못 맞췄다. 잠깐만, 잠깐만. 얘도 위치 좋아, 위치 좋아. 한 대, 두 대, 세 대. 아, 나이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스피드 특집으로 듀얼을 플레이해봤습니다. 확실히 속도 기어만큼은 재미가 있네요. 빠른 그, 그 신속함을 느끼는 게 상당한 재미다. 해서 끝.